보니까 공장이 이렇게 사각이잖아요. 네. 그럼 이제 동서남북 이렇게 있잖아. 근데 터주님이 딱 문이 여기 있는데 여기 열고 들어가니까 여기 딱 계셔, 이렇게. 여기 딱 계신데 그림을 그리라. 내가 그대로 그려줄 수가 있어요. 터주님이 어떻게 생겼고 크기가 얼마나인지 하고 내가 그려줄게요. 이러니까 아니요, 그냥 말씀만 하래. 터주님 여기 계신데 할아버지예요. 그래서 내가 자, 그 터를 보고 여기 몇 번 굿을 했지요? 그랬어요. 들어가면 금방 압니다. 그러니까 예, 했다는 거예요. 몇 번 했습니까? 세 번을 갔답니다. 굿을. 아, 하도 하도 안 되니까 굿하면 잘 된다. 세 번을 했는데 다 똑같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어디서 했습니까 도대체? 터주님이 여기 계신데 여기다 차려줘야지. 어, 도대체 어디다 한 거예요? 그러니까